네, 결과 나왔습니다. 이재명 후보 42.1%, 윤석열 후보 40.9%, 1.2%포인트 차이입니다. 방송 3사 출구조사 결과 이재명 후보의 당선이 예측됩니다. 그러나 이것은 오차 범위 내 초박빙의 결과입니다. 윤석열 후보 39.8% 예측 1위, 이재명 후보 35.6% 예측 2위, 안철수 후보 12.3% 예측 3위, 윤석열 후보가 4.2%포인트 차이로 방송 3사 출구조사 예측 결과 제20대 대통령 당선이 예측됩니다. 네, 결과 나왔습니다. 방송 3사 출구조사 결과 안철수 후보 32.7% 예측 1위로 제20대 대통령 당선이 예측됩니다. 윤석열 후보 27.2% 예측 2위, 이재명 후보 26.8% 예측 3위, 심상정 후보 9.7% 예측 4위입니다.